보면 주님께서 저 높은 곳에서부터 다시 우리에게 영을 보내주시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영을 보내주신다면 황무지는 기름진 땅이 되고 광야는 온갖 곡식을 풍성하게 내는 곡창지대가 될 것이다. 이게 우리 자신 아닌가요? 황무지와 같이 살았던 사람들, 광야처럼 메마르게 살았던 사람들이 복음의 생명의 빛의 적심을 받고 성령을 받아서 새로운 사람들로 거듭나잖아요. 네. 뿐만 아니라 이 사도행전 2장에서도 언급이 되지만, 네. 왜 안 넘어가죠? 잠시만요. 이게 좀 넘겨주실래요? 네, 애가 프리즈가 됐네요. 넘어갔습니다. 네. 오케이. 요엘서에서도 그것을 예언하고 있죠. 네, 이게 키가, 네. 이 요엘서 2장 28절 29절 말씀은 베드로가 조금 있다가 사도행전 후반부에서 인용하는 여러분이 잘 아는 말씀이죠. 그런 다음에 내가 모든 사람에게 나의 영을 부어주겠다. 이것은 예언이었어요. 그때가 올 것이다. 그리고 주님께서 복음을 전하시면서 보혜사 성령이 너에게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예. 나는 떠나지만, 나는 있다가 떠나지만 성령은 너희와 늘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때가 되면 종들에게까지도 남녀를 가리지 않고 나의 영을 부어주겠다. 더 이상 교회 안에서 남녀의 구분이 없는, 유대인들은 계산할 때 남자만 계산하잖아요. 우리는 멤버십 계산할 때 남녀를 같이 계산하잖아요. 뭐 당연하게 생각하시지만 여기서 남녀 구분 없이 영을 받아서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로 거듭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라고 살펴본다면, 네, 성령 강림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령에 대한 약속의 성취가 이루어진 거죠. 머지않아 성령이 너에게 오시면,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 사마리아 땅까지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며칠 지나지 않아서 곧. 또 복음서에서도 말씀하셨고 이사야도 예언을 했고 성경의 곳곳에서 예언했던 이 하나님의 영이 정말 내려온 날이었던 것이죠. 두 번째는, 그렇죠?
예수님이 내려오심으로써 새로운 은혜의 시대가 선포되고 시작이 되잖아요. 이전과 전혀 다른 율법의 시대가 가고 복음과 은혜의 시대가 새롭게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못 보던 사람이 보게 되고, 사로잡혔던 사람이 풀려나게 되고, 억압을 받던 사람들이 자유롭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이. 그런데 성령님이 내려오실 때에 또 다른 새로운 시대가 시작된다라는 하나의 예고편인 거죠. 예수님이 오셨고 이제는 성령이 오심으로써 또 다른 하나의 시대가, 새로운 챕터가 열릴 것이다. 그게 뭐냐면 새롭게 시작할 교회에 대한 확증입니다. 교회는 베드로가 시작을 한 게 아니에요. 이미 예비되었고 준비되었고, 그리고 주님께서 그 베드로를 열쇠로 사용하셔서 그 문을 열게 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 교회가 새롭게 시작되기 전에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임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이 성령의 강림이었던 것이죠. 성령의 제가 탄생이라고 이야기한 것은 바로 이러한 의미입니다. 제대로 본격적으로 데뷔한 거죠. 그동안은 성령이 있어, 성령의 힘을 얻어서 성령의 뭐가 어떻고 그렇게 많이 이야기하던 성령이 정말 눈에 보이게 왔던 거예요. 불의 혀처럼 갈라지듯이 바람의 소리가 들리고 그렇게 왔던 것이죠. 네. 그래서 이제부터 시작될 교회와 복음 증거와 선교 사역을 위한 준비는 바로 이 성령의 힘으로 되어질 일이다. 그리고 그것을 따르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가는 제자들이 올바르게 예수님의 뜻대로 살고 있다는 것을 확증해 주는 표시로서 이 성령이 내려온 것이었죠. 자, 성령 강림의 증거는 뭡니까? 세찬 바람과 불이라고 그랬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습니다. 바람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프뉴마라고 하는데 영이라고도 하고 바람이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아주 재밌게도 히브리어에서 성령을 뜻하는 단어가 루아흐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런데 그 루아흐라는 단어가 또 바람을 의미하기도 해요. 굉장히 재밌는 일치가 아닐 수가 없겠죠. 자, 에스겔서 13장 13절 말씀을 제가 인용을 해놨습니다. 네. 그러므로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분노하여 폭풍을 일으키고 엄청난 바람을 일으키신다는 것이죠. 네.
그 다음 불은, 그래서 바람은 그 성령을 상징함과 동시에 그 바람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힘, 영향, 이러한 것을 상징하기도 하죠. 그 다음 불이라는 것은 시내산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모습을 뜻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 기슭에 모였다가 하나님이 불 가운데 나타나셨을 때 두려워서 떨었던 장면을 기억하실 거예요. 엄청난 바람과 더불어서 불로서 성령이 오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내셨음을 확증하는 증거였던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러한 예언이 있습니다. 하나가 빠졌네요. 잠시만요. 얘가 맥에서 작업해서 PPT로 보냈더니 잠시만요. 하나가 빠지면 안 되거든요. 이거 더 뒤로 갔는데 앞으로 좀 돌려보실래요? 오케이, 요거보다 앞에요. 한 칸 앞에. 한 칸만 앞에. 오케이. 요거 다음이 없나? 여기 아, 이거 없구나. 예. 제가 불러드리겠습니다. 세례 요한의 예언도 있습니다. 세례 요한, 누가복음 3장 16절 말씀인데요. 누가복음 3장 16절 말씀. 그래서 요한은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여러분에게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나보다 더 능력 있는 분이 오실 터인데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도 없어. 그는 여러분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 성령과 불로. 예. Baptize you with the Holy Spirit and fire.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그래서 이날 성령이 내려오고 그것이 불과 같이 내려오면서 이것을 성령 세례라고도 불러요. 그런데 그 다음에 조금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 성령 강림의 증거 중에 또 하나는 뭐냐면 방언이 있었죠. 그 사람들이 그렇게 내려왔을 때 뒤에 구절로 가기 시작하면 이 사람들이 뭔가 자기가 말할 줄 모르는 외국어로 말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서는 외국어로 방언이 이루어졌어요. 그것은 인간의 언어였습니다만은 고린도서로 넘어가면 천사의 언어다라고 바울이 해석한 부분이 나옵니다. 사람들이 못 알아듣는 언어. 그래서 이 방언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글로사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혀를 뜻하기도 하면서 다른 이방 언어를 말하기도 하고, 그 다음 성경적 설명에 의하면 천사의 언어로도 표현이 되는데 사도행전 2장은 특별히 인간의 언어의 형태로 나왔습니다. 이것은 제가 작년 5월 24일 날 했던 성경 특강 중에서 성령과 방언이라는 레슨을 참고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들으신 분들이 있으면 유튜브 들어가서 뒤지시면 작년 5월 달에 했던 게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바로 성령이 내린 것을 증거하는 것이다. 하나님께로 온 것임을 증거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오순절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조금 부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순절이라는 것은 칠칠절에 대한 신약의 명칭이다. 즉 오순절이라는 것이 구약에서부터 있었던 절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미 교회가 생겨난 상태에서 누가가 기술을 하면서 오순절이라는 용어를 쓴 겁니다. 이 오순절은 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후에 50일째 되는 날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신 때가 언제와 겹치죠, 여러분? 유대인의 절기 가운데 유월절과 겹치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유월절로부터 4, 77 합쳐서 49일째 되는 날이 우연히도 이 날인 거예요. 그럼 뭐 우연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그래서 그것을 50일째 되는 날이라고 해서 오순절이라고 부르는데, 그것은 유대인의 3대 절기 가운데 하나인 칠칠절과 겹칩니다. 이 칠칠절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남자들이 반드시 지켜야만 하는 세 번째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남자들이 반드시 지켜야 하는 세 가지 절기는 무교절, 유월절이라고도 하죠. 예, 무교절. 그 다음에 맥추절이라고도 합니다. 초실절 또는 지금 신약교회에서는 오순절로 표현이 되는 거죠. 77 맥추절. 저게 칠칠절입니다. 맥추절이라는 말은 뭐냐면 초실절이라고도 부르는 것은 처음 보리를 수확하는 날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날짜가 유월절로부터 7주간 뒤에 오게끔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추 여러분 계산해 보시면 디아스포라에서 흩어져 살던 사람들이 유월절을 위해서 왔을 때에 먼 길을 걸어서 왔다가 또다시 돌아갔다가 7주 뒤에 다시 왔을까요? 아니면 눌러 앉아갖고 7주 동안 있다가 갔을까요? 여러분이라면 있다가 갔을 가능성이 아주 높은 거예요. 그랬겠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서 7주니까 두 달 조금 안 되죠. 그렇죠? 예. 그래서 사도행전의 2장에 보면 각 곳에서 모여들었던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모여들었던 유대인들이 아직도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오순절날까지. 그리고 그 사람들이 세례를 받는 겁니다. 물론 예루살렘의 주민들과 합쳐져서이겠지만, 그렇죠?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수장절이라는 초막절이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테스트할 때 잘 넘어가더니요. 예. 자, 그래서 거기에 대한 말씀은 출애굽기 23장 15절부터 17절까지 있습니다. 이것을 참고해 보시고 작년이었던가요? 재작년이었던가요? 우리 조영모 형제가 안양에서 이 절기에 대한 걸 쫙 정리하고 한번 발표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필요하시면 좀 자료 달라 그러시면은 A4지 한 장인가 두 장이었나요 그때? 정리해 놓으신 게 있으니까 아마 카톡으로 보내달라고 하시던가 해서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물론 뭐 인터넷에서 찾으셔도 되는데 흩어져 있는 거 찾아야지 되니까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출애굽기 23장 15절부터 17절 말씀을 보면 무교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그렇죠? 너희는 무교절을 지켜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3장 16절 말씀은 너희가 애써서 밭에 씨를 뿌려서 거둔 곡식의 첫 열매로 맥추절을 지켜야 한다. 자, 이게 칠칠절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밭에서 애써 가꾼 것을 거두어 드리는 한 해의 끝 무렵에, 자, 수장절이라고 하는 마지막 절기는 농사가 다 끝난 뒤에요. 그리고 나서 수장절을 다시 그 곡식을 거두어 들여서 창고 안에 집어넣을 때 다시 한번 와서 주님 앞에 와라, 이렇게 돼 있었던 겁니다. 이것이 너희 가운데 남자들은 모두 한 해에 세 번 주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한다. 그래서 유월절 또는 무교절, 칠칠절 또는 맥추절, 초실절, 그리고 마지막에 수장절, 이 세 개를 성실한 신실한 믿음을 가진 유대인 남자들이라면 외국에 가서조차 이 세 번을 순례를 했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예루살렘이 유지가 된 겁니다. 예루살렘이 산꼭대기에 있기 때문에 유지되기 어려운 도시였겠죠. 네. 자, 오순절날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난 겁니다. 네. 이제 막 세이브됐다가 막 돌아가네요. 자, 그래서 요거는 제가 영어 성경 구절을 적어놨던 것이죠. 그래서 이 오순절날 성령이 오신, 성령이 데뷔한, 어찌 보면 그것을 성령의 탄생, 없던 게 생겨난 건 아니에요. 예수님의 탄생도 없던 분이 생겨난 건 아니잖아요. 예, 우리한테 나타나신 거고 우리한테 오신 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함께 생각해 보고 싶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clears throat> 말씀드렸다시피 성령 강림 사건의 의미를 한번 깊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는 이러한 질문을 던질 수 있죠. 이와 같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다시 재현되어야 하는 걸까요? 또는 재현될 수 있는 걸까요? 여러분, 불과 같은 성령을 받아야 된다 이런 말 하는 거 들어보시지 않았어요? 어디서 들은 것 같죠? 교회 오랫동안 다녀보셨던 분들. 예. 또는 성령의 불세례를 받기 위해서 집회를 여는 교회들도 있어요. 예. 뭐 이름만 대면 다 알만한 유명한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이 오순절날 불처럼 내려왔던 성령의 강림 사건이 교회 위에 다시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믿고 있는 거죠. 성경에 기록이 돼 있으니까 그거 성경적인 것 아닌가요? 그래야지 뜨거운 거 아닌가요? 그래야지 전적으로 성령을 의지하는 교회가 되는 것 아닌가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늘상 여기저기 있었고 여기저기 인볼브 하시던 성령이라고 생각하고 그 많은 성령의 오고 가는 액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순절 성령 강림은 그런 사건으로 볼 수는 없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교회가 더 튼튼하게 잘 지내기 위해서 예수님이 계속 새로 탄생하셔야 되나요? 크리스마스가 7월도 됐다가 6월도 됐다가 5월도 됐다가 낙엽지는 10월도 됐다가 뭐 이래야 교회가 더 잘 지낼까요? 아니면 십자가 사건이 계속해서 또 이루어져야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죠. 예수님은 재림을 남겨두고 계시지만 우리가 원하는 모양대로 우리의 믿음을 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 맨날 우리 앞에 심심할 때마다 우리가 부르짖을 때마다 얼굴 내미셔야 되는 그런 분이 아니시잖아요. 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네. 주님은 한 번 오셨고 한 번 죽으셨고 한 번 부활하셨고 그리고 한 번 승천하셨어요. 성령은 그 오순절날 한 번 제대로 오셨어요. 그리고 이제 약속이 주어져 있어요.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고 침례받는 자들에게 주어질 거라 그랬잖아요. 물론 사도행전 여기저기에 상이한 형태의 성령을 받는 모습이 등장하는 건 사실이에요. 그 부분에 대한 해석은 나중에 좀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비록 재림이 약속되어 있기는 하지만 예수님의 탄생이 두 번, 세 번, 네 번 반복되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안 하면서 성령의 강림 사건은 교회 내에서 끊임없이 재현되어야 한다라고 주장한 것은 무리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굳이 그렇게 하시겠다면 말리지는 않을게요. 그렇지만 그날 성령이 오신 목적이 있고 그 목적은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큰 이견 없이 알 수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어떤 목적으로 어떤 교파가 주장한다면 굳이 거기에 동의할 필요는 없는 것이죠. 사도행전 안에서 여러 형태로 이방인 개종 사건들과 맞물려서 다양한 형태의 성령의 내림을 사도들이 보는 일들은 나옵니다. 그것은 따로 더 설명드린다고 그랬죠. 그래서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오순절날 불과 바람으로 주어졌던 그 성령이 오늘날도 회개하고 주님의 이름을 믿고 고백하며 침례받는 우리 모두에게 오늘날까지 함께한다는 사실이죠. 이것이 얼마나 특별한 것입니까? 가지기를 원한다고 가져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약속으로 믿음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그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선물로 받은 성령이 오늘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특별한 일인지를 분명하게 인식할 때 비로소 그 성령님의 가치가 우리 삶에서 살아나게 될 겁니다. 세상살이에 파묻혀 살 것이 아니고요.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 그리고 주님의 성령이 얼마나 놀랍게 준비되어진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인지를 우리 서로가 더 축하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지혜를 넘어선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있기를 구하는 마음과 믿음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 열심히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때로는 뭔가를 열심히 하면서 늘 갈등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 열심을 통해 율법주의로 빠지기 쉽기 때문이죠. 그것을 경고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분명히 경계해야 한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열심을 내더라도 율법주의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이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어요. 예.
최근에 우리 캠퍼스 바이블톡 하면서 정말 기적 같은 일들이 벌어지거든요. 대학생들이 정말 이렇게 잘 올 줄은 저도 몰랐고요. 캠퍼스에 같이 가서 전도했던 친구들도 몰랐던 거예요. 그런데 같이 함께하는 우리 캠퍼스 바이블톡에 관여했던 뭐 현우나 뭐 아비겔이나 아름이나 저나 우리가 해서 그렇다라는 생각이 요만큼도 없어요. 한 게 별로 없거든요. 신기하네. 오늘 미팅하면서 우리 그런 이야기 하지 않았나요? 이렇게 빨리 반응이 올 줄은 우리도 몰랐습니다. 성령님이 뭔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더 기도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전주 미션을 위해서도 우리가 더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위해 수고하는 형제자매들에게 격려도 필요하겠지만 우리의 수고는 우리를 지치게 만들어요, 여러분. 지칩니다. 그러나 이를 열매 맺게 하시고 생명이 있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심을 우리가 굳건하게 믿을 수 있다면 어떤 열심을 낸다 할지라도 그 열심 때문에 지쳐서 믿음의 본질을 빼앗기는 일들이 반복 되풀이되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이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오랜 시간 성령에 대해 고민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알지 못하는 또는 깨닫지 못한 성령님의 능력이 있을 것을 생각하고 기대하고 보낸 시간이 오래되었습니다. 주님, 우리 중에 어느 누가 과연 이 복음의 본질을 다 꿰뚫어 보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있는 모습대로 믿고 예수님을 한 치의 오차도 없이 믿고 따르고 순종하는 것일까요? 결코 그렇게 될 수 없음을 깨달을 때 우리가 좌절하기보다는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예비하신 구원의 길이었음을 깨닫고 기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때로는 열심을 내기가 두렵습니다. 그 열심 때문에 스스로 오만하게 될까 봐. 때로는 마음을 두고 최선을 다하다 보면 어느 틈엔가 그것에 노예가 되고 그것에 얽매이게 되고 그것 때문에 다투게 되고 하는 모습 때문에 잠시 떨어져 있고 싶을 때도 있는 그러한 경험을 저도 해봤지만 이 가운데 많은 형제자매들이 해봤으리라 믿습니다. 주님, 저희가 그러한 것에서 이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때로는 기도한다고 해도 다가가지 못하고 간절히 구한다고 해도 그 깊은 성령의 능력을 다 알지 못했던 순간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제 분명하게 한 가지 믿는 것은 이 말씀의 약속대로 오순절날 이 땅에 내려오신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을 것이라는 그 말씀이 성령님을 통해 이루어졌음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이곳에 모인 형제 자매들이 그와 같은 주님의 영의 능력을 믿고 체험하고 이끌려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능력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을지라도 말씀에 순종하여 성령님의 힘으로 변화되어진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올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저희를 그것을 위한 도구로 사용해 주시고, 지난주에 다영이가 세례받고 또 그 전에 경영씨가 세례받은 것처럼 또 여성씨가 어느 순간 어떤 이유로 스스로 교제를 떠났었지만 다시 회개하고 돌아왔던 것처럼 그와 같은 믿음의 기적들이 우리 안에 더 풍성하여 성령님이 살아서 역사하심을 더욱 많이 느끼고 주님을 찬양하는 교회로 거듭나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치겠습니다.